벚꽃 엔딩. 아래에 코드를 잡고 네 번씩 downstroke를 합니다. 어, 일 초에 두 번 정도 치는 속도가 나올 때까지 연습하면 좋아요. 그리고 아래의 G 코드는 사람들마다 손가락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편한 대로 잡으시면 됩니다. 먼저 코드에 대한 설명을 잠깐씩 드릴게요. A 마이너라고 교재에 적혀있는 코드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A 마이너는 일 플랫의 이 번 줄, 이 플랫의 사 번 줄, 이 플랫의 삼 번 줄, 이, 사, 삼을 잡으면 A 마이너라는 코드가 나옵니다. 이번엔 D 코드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D 코드는 이 플랫의 삼 번 줄, 이 플랫의 일 번 줄, 삼 플랫의 이 번 줄, D를 뒤집은 모양처럼 잡는 이 코드가 D 코드입니다. 그리고 G 코드는 이 플랫의 오 번 줄, 삼 플랫의 육 번 줄, 삼 플랫의 일 번 줄, 이렇게 G 코드를 잡는데 G 코드를 새끼손가락으로 잡으시는 첫 번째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네 번째 손가락으로 G 코드를 잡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중지와 약지와 소지를 이용해서 오, 육, 일 이렇게 잡으시는 방법이 있는데 이 벚꽃 엔딩이라는 곡에선 이렇게 잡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코드는 E 마이너라고 해서 이 플랫의 오 번 줄, 사 번 줄을 이렇게 잡습니다. 벚꽃 엔딩을 잠깐 연주해 보겠습니다. 벚꽃 엔딩을 빠른 노래 만능 주법으로 연주해 보겠습니다. 나는 못난이라는 곡을 연습해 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치시려면 위에 벚꽃 엔딩과 같이 코드당 네 번을 내려서 치시면 됩니다.
나는 못난이라는 곡을 빠른 노래 만능주법으로 연주해 보겠습니다. 너에게 난, 나에게 넌. G코드부터 알려드릴게요. G코드는 이 플랫의 오 번 줄, 삼 플랫의 육 번 줄, 삼 플랫의 일 번 줄, 그리고 D코드는 이 플랫의 삼 번 줄, 이 플랫의 일 번 줄, 삼 플랫의 이 번 줄입니다. E 마이너란 코드는 이 플랫의 오 번 줄, 사 번 줄, 그리고 지 세븐이란 코드는 일 플랫의 일 번 줄, 이 플랫의 오 번 줄, 삼 플랫의 육 번 줄입니다. C코드는 여기서 이렇게 변형을 합니다. 그래서 일 플랫의 이 번 줄, 이 플랫의 사 번 줄, 삼 플랫의 오 번 줄입니다. G코드는 위와 같이 반복하시면 됩니다. A 마이너란 코드는 일 플랫의 이 번 줄, 이 플랫의 사 번 줄, 삼 번 줄입니다. D코드도 마찬가지로 위와 반복하시면 됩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위의 코드가 계속 반복이 됩니다. 이번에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. 두 번씩 연습하시면 됩니다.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라는 곡을 다른 주법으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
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저기 신기루 닿으면 모두 없어져. 웃고 있는 너 손 뻗는 그곳에 환상 속에 그대 나만의 그대 그래서 간절해. 맑은 물처럼 흐르는 너의 모습, 파도처럼 부르던 너의 그 미소, 메마른 황무지 같은 내 마음을 적시는 너는 나의 작은 소망. 내 자신을 모두 잃는데도 널 원하는 내 맘을 너는 알까. 이기적인 내 맘이 날 아프게 하게 해도 너에게 가고 싶어. 내 맘속에 쌀 같은 넌 나에게 전부야. 나에게 그대는 조금 더 다가가려 손 뻗으면 뻗을수록 더 멀리 도망가. 바보같이 널 쫓아 나를 잊고 닿을 수 없는 곳으로 손을 뻗고 아직도 환상 속에서 나 홀로 그대를 찾아 헤매며 기다리고 있어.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내 자신을 모두 잃는데도 날 원하는 내 맘을 너는 알까. 이기적인 내 맘이 날 아프게 하게 해도 너에게 가고 싶어. 내 맘속에 쌀 같은 넌 나에게 전부야. 나만의 그대는 조금 더 다가가려 손 뻗으면 뻗을수록 더 멀리 도망가.